자, 노타의 주가가 이렇게 삼 일 연속으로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자, 결국 저희가 말씀드렸던 오만 원권을 넘어서 이 오만 이천삼백 원까지 도달을 했는데, 자, 제가 유튜브 상에서 여러가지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지금 노타에 대해서 제대로 된 분석도 되지 않고 이 타점도 못 잡아 죽은 사람들이 자꾸 분석이라 치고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타점들을 모두 공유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타 같은 경우에는 상장 첫날부터 제가 영상으로 분석을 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목표가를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이 종목이 사만 육천삼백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있다라고 상장 첫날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늦게라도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들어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타점, 그러니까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이야기하지도 못하는 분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 노타에 대한 기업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자, 이렇게 상한가까지 올라가고 나서 제가 어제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던 게 오만 원까지 충분히 갈 여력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분차트 상으로 봤을 때, 자, 장 초반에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약간의 조정을 거칩니다. 분명 물량들이 나와요. 하지만 많은 물량이 아니라 약간의 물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주워 담고 마지막에 이렇게 쓸어 담다가 일부 물량들이 나왔을 때 이걸 다시 한번 주워 담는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까지 안착이 됐던 거고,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분명히 변곡점이 될 거기 때문에 내일이 정말로 중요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타점까지 모두 공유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급등했던 종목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이 기존에도 몇 차례 있었는데 에코프로머티 이 종목도 상장 이후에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고 그 뒤로 이연상까지 갔다가 그 네 번째 날부터 이렇게 변곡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고, 반면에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종목들도 보면은 이 종목도 이렇게 한번 흔들어 준 다음에 급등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사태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긴 했지만 이걸 이어가지 못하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결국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이렇게 급등을 보인다 하더라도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이 보호예수 물량 때문인데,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린다라는 것은 상장되는 주식수가 늘어난다라는 거고, 이 주식수들은 급하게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전에 우리가 빠른 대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보면은 막연하게 그냥 다음날부터 떨어진다 조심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다 이거 십만 원까지 간다 이렇게 무지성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근거가 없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이 종목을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거라고 하면 우리가 두 가지 분석을 볼 수 있어요. 이 기업의 기본적인 분석, 그러니까 이 기업이 어디까지 올라갈 잠재력이 있냐, 이것을 한번 평가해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차트, 차트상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물량들을 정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제가 일단 기본적 분석으로 봤을 때 노타 에이아이 이 기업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저는 상장 전부터 이 기업을 주목을 했기 때문에 매우 잘 알고 있고, 이 노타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느냐, 이 오타 방지하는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no 오타, 그러니까 오타가 없이 만드는 기업이라고 해서 노타로 시작을 했고, 그 기업이 지금은 이 에이아이 연산 간소화하는 플랫폼과 솔루션을 만들어 가면서 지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이것이 미래에 왔을 때 어마어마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현재 예측하고 있는 그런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면은, 자, 이천이십칠 년도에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고, 삼백삼십육억 원의 매출과 그리고 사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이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오백억대의 매출과 백구십육억, 거의 이백억에 임박하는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보면은 굉장히 피이알을 높게 쳐주는 경향이 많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피이알을 우리가 적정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제가 사만 육천 원이 나온다라고 기존에 계산을 했었고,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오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근거가 있는 분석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명확하게 주가 전망을 예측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서 중요하다라고 한 거, 어차피 여기서 올리는 것들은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세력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제대로 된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꽉 쥐고 있어야 되는데, 상장 단계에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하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 보호예수 물량이 전체 유통 물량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가까이 잡혀 있는데 고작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시총이 일조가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일 개월 후에 십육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 후에 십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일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 삼, 육 개월마다 물량들이 풀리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나올 것을 계산을 해봤을 때, 아, 주가가 한 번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구나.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 이후에 급등했던 종목들도 다 그래왔고, 아무리 이 기업이 좋은 기업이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피해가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여기서는 실시간 대응, 그러니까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근데 영상으로 이게 따라가는 게 힘들죠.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리면 이미 늦었다. 그러니까 다음날에 어떻게 움직일지 여러분들의 목표가를 잡아야 될지 이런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수는 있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따라가는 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노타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타점을 안내를 해드리는데, 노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많은 기대감을 가졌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초가에 상장 첫날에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를 사만 육천 원 이상으로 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며칠 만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자, 방금 말씀드렸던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가 보냈던 번호랑 동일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만 이천 원대에 들어가서 지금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며칠 만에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적절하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을 때는 우리가 목표가를 넘어섰다 하더라도 급하게 매도할 거 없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여유롭게 매도해도 된단 말이에요. 어차피 여기서 떨어져봤자 뭐 삼십 퍼센트 떨어져봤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유가 있어야 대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매수를 잘해야 된다. 그리고 매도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지금 이거보다 좀 높은 단가에 들어갔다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게 대부분일 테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매도 타점을 공유 드릴 테니 제 번호로 노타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그분들한테만 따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일의 흐름이 어떻게 예측이 되느냐, 일단 가장 위험한 것은 음봉으로 시작한 거, 그러니까 갭하락으로 시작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상장 효과가 끝났다라고 해서 무더기 물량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물량 털기를 하고 끌어올리는 가능성도 있는데, 자, 그런 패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지금 써야 되는 자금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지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상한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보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일자로 물량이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누가 이렇게 대량 물량을 던졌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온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일부 차익 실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후발 매수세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었던 거고, 자, 이런 움직임이 어제는 없었단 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슬슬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을 했구나. 여기서 갑작스럽게 한꺼번에 던지는 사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게 좀 더 유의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락이 연속적으로 나온다 싶을 때, 그러니까 매수세가 들어오다가도 갑작스럽게 또다시 이런 음봉이 나온다 싶을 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 굉장히 위험한 신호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유의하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반면에 만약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장 초반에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갑작스럽게 물량이 던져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유의해서 내일 타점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항상 투자를 할 때 기본적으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알고 그 다음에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야 돼요. 이렇게 단기적인 세력들이 특히나 조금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게 항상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진 상황이다라는 걸 명심해 두시고, 이 개파락이 나오면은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물량을 던지는 것을 권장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공유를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